다 했어?
맞아. 11층 중에
오.
뭐야 저게? 자꾸 또 인종차별 당했네. 벽 비우고. 참치해줄까 참치.
우와! 오.
어, 공원 보인다 그래도. 아, view 죽이네. 아, 이 view 봐라, view, view, view.
오. 좋네.
내 문 열어줄게. 자.
응.
오, 아, 안 열리네. 아.
아,
저 다 보이네, 저.
응.
어. Turn left.
Left?
Turn right 가
아하.
여기서 보는 이거지. 진짜 템 있네.
어.
이거 요거가 이거네.
어.
지나간다. 아, 그렇네. Good. 분위기가 참 다르다.
어, 우리랑 다르다.
와, 진짜 못겠다, 근데.
어. <laughs>
신기하다.
아, 이런 거 다 구경하고 가라고 돼 있는 거구나.
응, 어. 옛날 어떻게 만드는지 보고 가라.
아, 불 켜주네.
응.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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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무서워?
소리가, 어.
소리가?
어, 꼭대기.
어?
꼭대기.
어. 야, 저 view도 좋다.
와우. 꾸지리해.
근데 배경은 진짜 좋아. 배경은 진짜 좋은데.
아.
이건 좀, 꼴 왜 이러, 이거? 큰일 났다.
음.
조심.
응. 어떠세요?
폭삭 늙었습니다. 10년 늙은 것 같은데 지금. 눈도 안 떠지고 지금. 맑은 맥주 따라줘.
응.
이 약간 독일 맥주지.
대박. 어, 색깔이 다르네.
어?
색깔이 다르네.
어.
짠하자. 짠.
아, 유럽에 티 없다면 그러지 않았나?
그러니까.
있네. 아, 다, 걔, 그 사람 당황했더라, 아까.
누구?
아까 그, 걔가 아까 계산해준 애가 노라니까 당황해가지고.
아, 노라 하니까?
<laughs> 너무 힘들어. 그래서 유럽 분위기 나네.
응.
유럽 분위기가 좀 있다.
어, 맞아.
노천에서 싹, 와인 한잔 싹 먹으면서.
어. 아니, 낮에보다 지금이 사실 사람 훨씬 많다.
어.
그 성당에 저렇게 광고를 붙여도 되나?
아, 한번 앞으로 가볼까?
어,
야, 뭔가 약간, 나 이런 게 낫더라. 차라리 검은색도 있고, 약간.
맞지. 응.
우와. 기가 막히네. 천다 뒤에 이게 메인이네.
어,
저기.
어떻게 이렇게 짓지?
이쁘네.
음,
별로.
응. 오,
어.
얼마?
0.7유로? 이 10,000원이야? 너 5유로? 5유로? 아니, 이게 5유로인데 이게 5유로라고? 5유로가 7,000원.
한 7, 8천 원?
어. 근데 물안경 8,000원이 맞나?
음.
아니, 뭔가 이상한.
호텔이잖아.
호텔?
어.
야, 이거 심각하네, 이거. 아, 물 좋다.
어, 가자.
아리수가 더 좋은. 신호등이 귀엽다.
좋네.
네? 응.
음. 음. 와. 오픈런 했다.
그냥 오픈해. <laughs> 그냥 오픈해, 그냥. 여기 상구하고 나눠져 있겠네.
맞아.
와, 너무 이쁜데? 야.
와. 대박. 어떻게 이럴 수가? 우리밖에 없어.
어.
어, 괜찮네.
음,
음, 진짜 평화다, 평화.
음. 이게 너무 예쁘잖아.
요즘에 우리나라 정원도 이런 식으로 또 많이 꾸미잖아, 지금.
음, 맞아.
이것저것 다.
와, 진짜 예쁘다. 어떻게 찍었어?
어?
어떻게 찍었어? 진짜 못 찍는다.
이 나무를 어떻게 이렇게 해놓을 수가 있어? 나 벽이 아니고 진짜 나무로 막 이렇게 만들었어.
음, 맞네. 오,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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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치는 까마귀 귀가 없나 보다.
무시한다.
이게
응.
화가 진짜 이쁘지 않았나?
응.
너무 이쁘다.
아, 진짜 예쁘다.
어,
The card is in the other room here.
Yes.
You just put it on top.
아, 예.
Thank you.
예.
Thank you.
이거?
한 개만 살까?
어, 한 개만 사자. 어. 이거 살까? 큰 거?
이거, 어, 그래.
어.
이거 한 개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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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겠다.
안 들어오. 네. 네.
너무, 너무 큰데.
ASMR 들어가겠습니다. 아우, 좋아.
음.
맛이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다, 야.
좋아, 좋아.
막 소스가 없는 것 같은데?
음, 음.
음,
비엔나에서는 사람들이 참 담백하게 음식 먹는 것 같아.
음,
소스가 1도 없이, 소금간도 없이, 정말 햄 고유의 맛과 치즈의 약간 짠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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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맛있습니다. 빵도 진짜 맛있습니다. 예.
음, 음.
맛있어.
와.
아니면 짜다고 할 수도 있겠다. 맛있다.
약간 진짜 햄 맛이 강하다.
햄 맛으로. 내가 딱 좋아하는.
음, 음. 아, 맛있다, 근데.
음.
아하하. 뭔가?
해바라기 진짜 많네.
음,
또 사줄까?
아니, 가자. 건너야 되지.
어. 할 수 있을까? 아, 엽서 미쳤다.
맞네. 진짜 옛날 느낌이다.
어, 옛날에 이런 거 무슨 다 가져갔지 않나.
음,
이렇게 찍어야 돼.
맞다.
저 안에 우리 비키니 모상 찍을까?
아,
아이고, 쏘리.
와, 화려하네.
하늘 진짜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와,
왜 이건 것 같아.
맞네, 이거네.
어, 호텔 자흐.
맞다.
와우. 어, 저 혼자 해주네.
응.
좋다. 성공했네. 기분 좋다.
진짜 좋다.
Non alcohol, without alcohol, 커피.
응.
어, 커피 있다. 에스프레소 마키아토. 음. 야, 비엔나 크림 미쳤다. 음. 단맛이 1도 없다.
어, 안 달아?
부들부들한데.
아,
아, 맛있다.
아, 이게 술이야?
아, 이게 그냥 풀 그걸 파는 것 같다.
음, 대박.
초코케이크 75유로. 75면, 와, 이거 상당히 비싼데?
너무 많아. 아, 이게 다 그 초콜릿이네.
어, 아, 그걸 이렇게 파는구나, 또.
어.
셀리나 제니가 저기서 먹었나? 먹은 거 아니구나.
아니, 안 먹었어.
시험이네. 아, 뜨겁다, 진짜 뜨겁다.
응. 여기도 사람이 없다. 오늘.
어, 그래, 줄 서서 지금 사지.
어. 너무 좋은데?
어,
진짜 예쁘다, 여기도.
여기로 가면 되지.
어?
왜?
여기 내가 가고 싶었던 그 공원인 것 같은데?
진짜?
어.
여기 왕궁 정원인데?
그 정원이 여기 근처였거든.
아, 가이드가 있네.
음.
거기 고양이다. 아, 뭐, 아니, 높은 자리.
높은 음자리표. 어.
화려하게 놨네.
세상이. 어,
꿈이 좀 많이 들어갔다.
어.
야, 이거 진짜 이게 다 소각했는 거야, 이거를?
저거 진짜 금인가 본데?
아, 이런 대리석을 진짜.
오. 음,
물티슈 줄까?
응, 있어. 내가 줄게.
어. 응. 덥지요.
응. 한낮에는 다니기 힘들긴 하겠다.
진짜 덥다.
응, 먹어봐봐.
실내에서 먹어야지, 그죠? 어. 어.
응,
먹어볼까?
응. 사진을 안 찍었긴 한데. 어때?
짜워. 많이 짜운데?
맛있어?
음. 음.
응.
좀 많이 짜요. 먹어봐.
근데 짠내가 확 나긴 하다.
아, 많이 짠.
왜 이렇게 빨리 나왔어?
축하요.